아, 윤호진님.
오, 훈태님!
아, 축하드립니다.
오!
아, 나 멀리서 왔다, 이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바쁘실 텐데, 뭐 배가 아니고.
아, 이런 거 안 주셔도 된다.
이열 보세요.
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윤호씨 결혼식 겸 인트로 찍으려고 서울까지 갔지만 서울은 아니고요. 이 전라도에 괜찮은, 아니 질을 주는 실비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은 제가 조만간 공부 좀 열심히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찾아온 곳 광주광역시 동구 학온동에 위치한 이 실비코너라는 곳인데, 이 실비집은 수십 년 업력에 손맛 좋은 어머님께서 내어주는 안주에 두 발로 들어가서 네 발로 기어나기 좋은 그런 곳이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기본 찬부터 이 메인 안주까지 구성도 끝내주는 집이라 전라도 주당들에겐 비밀리에 소문난 곳이라고도 하고요. 아, 오늘도 긴장되네요. 이 집은 전라도의 자존심이라 부를 만큼 괜찮다고도 하던데, 일단 빤스는 안전빵으로 세 장 챙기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챙깁시다. 훈태티비 준비물 빤스 안전빵으로 빤스 세 장 챙긴 준비된 사수는 들어가 보입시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네 테이블 있는 작은 식당이었고 친절하신 어머님께서 반겨주는 기분 좋은 식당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사실 이 메뉴판은 없습니다. 여긴 진짜 리얼 실비더라고요. 따로 메뉴판이 없기 때문에 어머님께 오늘 뭐가 좋은지 여쭤보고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참고로 저희는 이날 참꼬막과 병치구이, 전어구이가 좋다고 하시길래 저희는 일단 전라도 술집에서 흔히 볼 수 있고 많이 먹는다는 병치구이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림. 할 게 없더라고요. 이 기다리면서 이 액자에 있는 이 한자를 읽고 무슨 뜻인지 여러분들께 말해드리려 하는데 나왔습니다. 기본찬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전라도 실비집 기본찬 클래스입니다. 기본찬은 앞으로 더 나올 예정이고요. 일단 얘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빰 빰빠바밤 발라먹기 귀찮은 밤. 그리고 이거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완전 추억의 간식이죠. 이거 알면 아주 중에 아주죠. 찐쌀, 키위, 밀감, 토마토, 감, 감, 가가가, 감. 이게 제철이죠. 단감, 브로콜리, 구피디꺼, 양배추, 구피디꺼, 슈퍼 대왕 콩깍지와 무시, 다시마 쌈이 나왔고, 아, 얘들도 구피디꺼. 저는 일단 이 비구독자분들 사수도 볼 겸 찐쌀, 찐쌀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쌀점을 보아하니 비구독자분들 훈태티비 구독해야 애인도 생기고 로또도 당첨되실 것 같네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찐쌀은 오랜만에 먹으니 쫀득하고 고소하이 추억의 맛이긴 했네요. 이번엔 과일, 이 과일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구피디 부탁한다. 이 집은 셀프로 이 과일 깎아 먹어야 하는데 과일 잘 깎는 파트너랑 꼭 하시면 좋습니다. 혹시나 파트너 없으시면 구피디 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피디의 현란한 스킬과 함께 완성한 구피디의 과일 한 상입니다. 구피디 고맙다. 자, 그러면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제철 단감입니다. 맛은 역시 달달하이 제대로 단감이었네요. 그리고 기본찬부터 이 과일을 주시니까 기분 좋은 관계로 바로 이 소맥, 이 소맥 한 잔 안 때릴 수도 없었고요. 좋았습니다. 자, 이번엔 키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키위 요새 비싸죠. 그래서 저도 매번 아들 먹는 것만 지켜봐야 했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 이 비타민도 충전되고 좋았네요. 아 맞다, 구피디 구피디도 챙겨주겠습니다. 이 과일 깎느라 고생했던 구피디는 제가 몰래 챙겨두었던 이 키위 털, 키위 털 주겠습니다. 구피디 털 많이 나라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토메이로도 슈퍼 콩깍지도 한잔 하기에도 심심풀이 땅콩으로도 먹기 괜찮았고요. 아, 일단 시작이 좋네요. 그리고 다시 한잔 하려는 찰나에 또 다른 기본찬이 나왔습니다. 가래떡구이입니다. 이 가래떡구이라고 제가 크한 거 아니고요. 크는 제 감탄사입니다. 이 가래떡구이는 설탕과 함께 한 접시 가득 구워져 놨고 아주 고소한 향이 나는 게 진짜 맛나 보였습니다. 자, 바로 설탕에 찍어 먹었습니다. 맛은 이 달달 쫄깃 고소하이 최고였습니다. 진짜 별거 아닌 안주이지만 추억도 돋고 안주 하나하나 진짜 할머니가 내어주는 이 그런 느낌이라 정말 기분 좋게 먹었던 음식들이었네요. 역시나 한잔하기에도 좋았고요. 자, 그리고 기본찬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몇 개 더 남았고요. 또 다른 기본찬 파래전입니다. 와, 이 삼만 원짜리 병치구이 하나 주문했을 뿐인데 이 파래전도 나오네요. 파래전은 한 접시 큼지막하게 나왔고 이 수분기가 많아서 바삭하게 굽기 힘들었을 텐데도 제법 노릇노릇한 게 맛있어 보였습니다. 아, 그리고 특유의 구워진 파래향도 고소한 게 아주 좋았고요. 바로 먹어봤습니다. 맛은 이 구워진 파래향과 이 부드러움이 입안을 감싸는 게 역시나 바로 바로 한 잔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좋았습니다. 이번엔 설탕을 바라보다 급하게 뭔가 떠오르는 훈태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원래 토마토는 설탕에 찍어, 아니 완전 이렇게 비벼 먹는 거죠. 이 구십 년대까지 우리 다 이렇게 먹었었잖아요. 이천 년 들어서면서부터 전문가들 등장하면서 영양소 파괴된다, 설탕이 몸에 안 좋다 하면서 사라졌었지만 이렇게 먹어야 맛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 영양소도 좋지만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도 엄마 몰래 토마토 설탕에 찍먹해서 좋았고요. 엄마, 우리나라는 설탕 민주주의. 이번엔 또 다른 기본찬의 등장입니다. 와, 삼만 원 안주 하나 시켰을 뿐인데 잘 나오죠? 계란말이입니다. 이 계란말이도 꽤 많은 양으로 나왔고 두께는 대략 이렇습니다. 이 따끈따끈하게 방금 한 거 맞죠? 바로 먹어봤습니다. 맛은 이 전구지를 넣고 부친 계란말이였는데 향긋한 이 전구지향과 짭짤 담백한 계란맛에 바로 바로 한잔 하려고 했지만 또 뭔가 나오더라고요. 주문했던 메인 메뉴 병치구이입니다.
이 병치구이는 기름에 튀기듯이 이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구워져 나왔고, 어머님이 말씀하시길 아침 시장에서 싱싱하고 이 큰 놈으로다가 직접 골라오셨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어 두 마리는 이 서비스로 끼워주셨습니다. 아무쪼록 두 개 다 맛있어 보이네요. 이 생선구이야말로 최고의 소주 안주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병치구이 사이즈는 줄자가 없어서 재지 못했지만 제 손바닥 두 뼘 정도 되는 제법 큰 사이즈였습니다. 그리고 속살 한번 보십시오. 크, 연기도 풀풀 나고 엄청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지금 이 장면은 구피디 빨리 안 찍는다고 구피디 위협하는 훈태입니다. 자, 구피디도 다 찍었겠다. 바로 먹었습니다. 맛은 아, 이거 진짜 환상적이더라고요. 사실 이 병치 저 같은 경우는 이 회로 많이 접했었는데 이 싱싱한 놈 구이로 먹으니까 이 부드러움과 촉촉함이 폭발하는 게 진짜 바로 이 바로 한 잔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구피디 구피디도 하나 챙겨줘야죠. 구피디는 이 작지만 알찬 병치 눈알 챙겨줬습니다. 구피디 아까 위협해서 미안해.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이라이트 완전 노릇하게 구워진 병치 뱃살입니다. 뱃살은 가시가 많긴 했지만 이 가시째 먹어도 고소하이 아주 꿀맛이었습니다. 이 서비스로 주신 이 전어구이도 완전 살이 오를 대로 올라 꿀맛이었고요. 아, 안되겠습니다. 누른밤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구독자 김민서님께서 섬마을훈태 노출사진을 볼 수 있는 인스타로 사연 보내주셨네요. 안녕하십니까 훈태님. 최근 훈태 형님을 알게 되어 삼 일 만에 정주행을 다 마친 찐팬 김민서라고 합니다. 저는 올해 사월에 입대하여 군복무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겐 여자친구가 있는데 코로나로 자주 못 나가지만 여자친구는 먹고 싶은 거, 필요한 거 택배로 보내주기도 하고 이것저것 챙겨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전화통화밖에 해줄 게 없네요. 형님, 어떻게 하면 사랑스러운 곰신이 제 마음을 알아줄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 이혼 상담 전문 연애박사 훈태 형님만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는데, 일단 민서야, 이제 날도 추워지는데 군대에서 욕본다. 그런데 사연을 듣자니까 여자친구 때문에 네가 많이 불안해 보이는구나. 민서야, 뭐가 그리 불안하냐? 자신감을 가져라. 대한민국 여성이 선정한 선호하는 남자 직업 이 위가 뭔지 아나? 바로 군인이다. 일 위는 민간인이고 이 위의 자부심을 가지고 군생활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군대 월급 형님처럼 피엑스에 올인하지 말고 이 차곡차곡 모아서 부모님께 보험만 드리고 여자친구한테 현질하면 여자친구가 좀 진심을 알아주지 않겠나. 현실 조언이니까 친구들이 말하는 편지를 보내고 소소한 이벤트 이런 조언 절대 듣지 말고 현질. 알겠지 민서야? 사랑한대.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병치구이 마무리 한 점까지 구피디와 아까 남겨뒀던 과일로 디저트까지 먹고 깔끔하게 마무리한 하루였네요. 와, 원래 여기 제육볶음도 맛있다고 해서 제육볶음까지 먹으려고 했는데 이 기본찬이 정말 훌륭하고 배불러서 제육까지는 못 먹어봤네요. 뭐 아쉽긴 해도 정말 내공 있는 전라도 실비집 제대로 잘 경험한 하루였습니다. 네, 잘 먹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새는 알고리즘만 스쳐도 인연이고 마음에 들면 구독인 거 아시죠? 네, 저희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섬마을훈태의 맛집 탐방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